안녕하십니까. 집에서 꿀 빨고 싶은 홈스빠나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어, 이런 식으로 굳어서 어, 사용이 안되는 굳어버린 섬유유연제가 있고요. 어, 약 한 일 년 전에 어, 구입한 제품이고, 뭉태기로 좀 저렴하게 사려고 하다가 미처 사용하지 못하고 남은 제품들이 전부 다 이렇게 굳어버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다우니 본사에 교환센터에 전화를 해서 어, 교환 신청을 받은 상태고, 요 뒤에 보시면 여기에 상담실이 있죠. 소비자 상담실 공팔공 공이삼 삼삼삼삼 번에 전화를 하셔서 음, 저처럼 이렇게 제조 일자를 지우고 거기서 불러주신 어, 번호를 여기다 적고 촬영을 해서 보내주시면 어, 택배로 어, 보내주십니다. 어, 교환품으로. 그리고 기존 것들은 온수물에 어, 따뜻하게 그 하수구에 섞어서 하수구에 버리라고 권고를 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운 좋게 교환을 받은 케이스라고 하지만, 어, 교환을 못 받았거나 아니면은, 어, 교환을 받고 버려야 되는 제품들이 있는 집들은 사실상 요거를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좀 활용하면, 어, 섬유유연제의 그 본 기능을 잘, 어, 수행하면서 알뜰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본 영상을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소한의 그 재생해서 사용하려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어, 굳어버린 섬유유연제가 새 제품 같은 효능을, 어, 나타내는 모습으로 변하는, 어, 힘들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활용을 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 아니면 실험정신이 뛰어나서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떠오르시는 분들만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섬유유연제의 기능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냄새 제거 및 향긋한 잔향의 유지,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기능이죠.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기능이고, 두 번째로 섬유의 부드러움 유지와 미생물들의 살균 및 소독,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그리고 약 알칼리의 세제, 세제가 약 알칼리죠. 약 알칼리의 세제를 약산성의 섬유유연제로 마지막에 이제 헹굼 세탁할 때 중화를 시켜서 세탁물을 최종적으로 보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추가로 정전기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옷감에 달라붙었을 때 정전기를 없애서 바로 떨어지거나 날아가게 하게끔 하는 회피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탁에 필요한 필수 약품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섬유유연제는 왜 굳을까 고민을 좀 해봤더니 제조사별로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얘는 굳어 있고, 어, 계면활성제의 역할은 다른 화학 성분들과 잘 섞이게끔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기능이 떨어져서 굳는 것으로 어, 추측을 했습니다. 아, 이건 저의 가설이고요. 이 가설대로 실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 교환을 할 때 회사 측에 한번 문의를 해봤더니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생분해 성분이 있대요. 그 성분 때문에 저온, 그러니까 오 도 이하, 그리고 고온 뭐 한 팔십 도 이상에서의 온도에서는 굳는 현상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어, 항상 오 도 이상의 상온에서 보관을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이거 방 안에다가 모셔놔야 되는 건지. 그럼 이번에 이제 실험 대상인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보자면, 어, 화학백과에서 퍼온 글인데요. 계면활성제 이름 그대로 서다른 성질의 물질이 만나는 면에서 활성화된 물질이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도 모르고요, 모르고요, 모르고요. 계면활성제는 물과 기름처럼 서로 섞이지 않는 경계면에서 활동할 수 있는 분자를 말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수성과 뭐 소수성 이런 기능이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물과 기름을 같이 섞어 놓으면 층이 생기잖아요. 기름은 가벼우니까 위로 뜨고 물은 무거우니까 밑으로 뜨는데, 이 비중, 다시 얘기해서 밀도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밀도층이 생기는 그 경계면에서 어, 얘가 활성화를 시켜줘서 서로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있게끔 경계면을 활성화시켜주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음이온계 계면활성제는 거품을 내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대체적으로 세제나 샴푸, 비누, 거품이 대체적으로 많이 나는 그런 용품들이죠. 어, 거기에 음이온계가 많이 들어가고, 양이온계는 살균작용, 유화작용을 하는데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대체적으로 많이 쓰이는 데가 린스, 섬유유연제, 소독, 살균제에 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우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양이온계 계면활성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사 급 암모늄 염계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좀 말들이 많은데, 뭐 발암물질을 함유하고 있다, 굉장히 좀 안 좋은 화학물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생활하는 제품들 중에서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뭐 화장품에도 들어가고요. 화장품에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약, 치약에서 당연히 계면활성제가 다 들어가죠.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청소할 때는 치약이 없으면 안 되죠.
한번 저기 마트를 한번 가갖고 이 섬유유연제 관련된 그 모든 계면활성제 이온계들을 한번 찾아봤더니 양성계도 사용이 되고 비이온계도 사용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게 메이커마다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어, 음이온계는 못 봤고 양이온계, 양성계, 비이온계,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굳이 어, 구분은 안 두셔도 된다. 다만 계면활성제가 이러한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정도만 이제 알려드리려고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기능성 의류에는 절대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저도 몰랐어요. <laughs> 이거 어, 하기 전까지 몰랐는데 우리 저기 그 방수 있죠? 방수 쿨맥스나 고어텍스 이런 그 섬유들, 이런 옷감들은 속건, 그러니까 빨리 마르는 그 제품들이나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의류 같은 것들이 여기에 속하는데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이 기능을 다 없애버려요. 여기에 침투가 돼서 섬유유연제가 이 옷감에 침투가 돼서 뭐 속건은 물론이고 발수도 그냥 물이 그냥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라는 점 어, 추가로 알려드립니다. 실험할 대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어, 여기 양조식초가 보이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퐁퐁입니다. 퐁퐁. 주방용 세제, 그리고 샴푸, 린스, 얘는 클렌징 오일이에요. 준비를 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온수를 해서 총 여섯 가지로 분리를 해서 어, 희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식초는 집에서 섬유유연제를 만들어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이죠. 그래서 식초를 준비를 해봤어요. 나름대로 기대가 좀 있고요. 그리고 요 퐁퐁을 준비를 했는데 퐁퐁에는 라우릴 에테르 황산 나트륨이라는 음이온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얘는 계면 활성제의 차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음이온이에요. 음이온이라 거품이 좀 많이 나는 친구라 세탁 마무리에 들어가기 위한 그 계면 활성제 치고는 좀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도구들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샴푸에도 아, 좀 성분들이, 화학적 성분들이 좀 몇 가지로 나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sodium laureth sulfate라는 음이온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어요. 예, 이 sodium laureth sulfate, 그러니까 나중에 이 sulfate가 피부에 자극을 좀 많이 준다 그래서 어, 발암물질로 취급을 하는 국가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좋은 성분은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얘도 일상적인 샴푸에 들어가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권고 기준에 적합한 그런 화학 물질이기 때문에 어, 얘도 준비를 해봤고, 린스는 라우레스 이십삼 이라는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헤어 컨디셔너, 린스 헤어 컨디셔너. 그래서 얘도 준비를 해봤고, 클렌징 오일은 저희 집에 클렌징 오일이 있는 줄 몰랐는데 어, 검색을 해보니까 솔베스 육십 테트라 올리에이드라는 유화제, 계면활성제가 아, 들어가 있어요. 음, 이 클렌징 오일을 섬유유연제에 첨가를 해서 어, 사용하기에는 좀 가격이 안 맞죠. 그래서 음, 준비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테트라 올레이트라는 성분이 유화제의 성 기능도 같이 가, 가지고 있어서 아마 기능적으로는 이 친구가 가장 좀, 음, 잘 풀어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사용을 한 번도 안 한 제품이고 다 굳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 굳어서 어, 얘를 활용을 해서 이 섞임 통에다가 조금씩 집어넣고 해당 용제들을 섞어서 각각의 그 비이커라고 생각해 주세요. 사실은 소수잔인데 비이커에다가 집어넣고 어, 며칠 동안 관찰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 각 용제와 어느 정도 섞임이 있고 층분리가 어느 정도 일어나는지에 대한 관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조금씩 진행을 해 볼게요. 어, 어느 정도 눈대중으로 비슷한 양의 섬유유연제와 기본적으로 물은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양은 좀 확보가 돼야 되니까 물도 이만큼 넣고 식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초도 이 정도면 양이 좀 많지만 어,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얘는 좀 이렇게 섞을게요. 아, 냄새가 좋지는 않습니다. 아우, 식초가 나오니까 충분히 좀 흔들어 놓은 상태에서, 아, 냄새가 안 좋습니다. 아우, 이거 무슨 냄새지? 이게 섬유유연제인가? 기본적으로 이 따뜻한 물은 아, 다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뭐 외관상으로 기포가 생, 많이 뭐 발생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우선 뭐 식초다 보니까 냄새가 아, 한 요 정도, 요 정도 덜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요 정도의 크기로 모두 배치를 시켜 놓을게요. 아, 그리고 얘는 식초를 넣었으니까 라벨지를 붙여 놓겠습니다. 식초, 라벨지. 다른 제품들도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해볼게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라벨지를 다 붙여놨습니다. 아, 물론 이 비커를 대체하는 소주잔들도 전부 다 투명해서 어, 밑에서 촬영을 해보면은 물과 이 그 섬유유연제가의 층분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어, 관찰이 가능하게끔 투명 컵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충분히 시간을 두고 어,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 팔십사 시간 정도의 어, 방치 시간을 두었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저 뒤에 보이시는 게 이게, 어, 섬유유연제 기존 거랑 이게 교체받은 정상 액체의 섬유유연제 두 개를 섞어 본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샴푸와 먼저는 이제 이, 이 용액들은 전부 다 따뜻한 온수로 했고, 얘만 냉수로 그냥 이제 수돗물로 섞어 놓은 추가 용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음, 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실패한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식초를 보시면 여기 덩어리 진 거 보이시죠? 안쪽에 덩어리와 안에 그 부유 물질들이 육안으로 좀 보입니다. 아, 이게 잘 잡히나? 식초는 아예 섞이지 않은 것으로 보여져서 제외할 저 품목입니다. 퐁퐁도 마찬가지로, 어, 섞이지 않았습니다. 위쪽에 부유 물질이 많이 떠 있고 안쪽으로 층분리가 너무 극명하게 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퐁퐁도 앞으로 빼놓고 샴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얘가 제일 안 섞였어요. 아마 고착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샴푸와 퐁퐁과 식초는 어, 풀어지지 않아서 얘 세 개는 뺄게요. 물입니다. 물, 그냥 일반 온수와 섞었을 때의 모습인데 어, 덩어리가 풀어지지 않았거나 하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 저 외곽선, 컵 외곽선 쪽으로 결정이 좀 층분리가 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 중간중간에 어, 아직 풀어지지 않았다는 느낌을 어, 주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만, 네, 요거는 이제 섬유유연제와 섬유유연제 두 개를 섞은 겁니다. 정상과 불량의 제품 두 개를 섞은 건데, 얘도 굉장히 잘 섞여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아래층과 위층의 층 분리는 어, 크게 보이지는 않고 전반적으로 골고루 섞여 있는 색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좀 층이 보이죠? 좀 덩어리층이 위쪽으로 좀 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좀 섞어 볼게요. 섞어 보면 좀 덩어리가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죠? 위쪽으로는 어느 정도 약간은 뭉쳐 있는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좀 균일한 모습이 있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부유물들도 안 보이고 어, 좀 우수해 보입니다. 물보다 오히려 더 좀 우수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샴푸하고 일반 그 수돗물입니다. 냉수, 냉수돗물. 아, 얘는 겉으로의 색상은 균일하게 잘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위쪽에서 보면 층 분리가 좀 일어났어요. 유리 외곽선 쪽으로 따라가 보면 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층이 좀 생겼죠. 샴푸와 일반 수돗물은 그렇게 유의미한 결과는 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오일과 섬유유연제 조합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중간에 어, 뭐 투명한 색 없이 잘 어, 고르게 녹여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유빛깔이죠. 전체적으로 우유빛깔이고 결과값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린스인데, 린스는 린스 자체로도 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섞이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중간에 어떤 화학 반응을 기대를 했지만 아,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그 상태로도 지금 컵 외곽 쪽으로 보시면은 어, 층 분리가 일어났죠.
중간중간에도 부유물과 밑에 하층과 중층, 중층쯤 보면은, 어, 용액과 이 부유물과의 층이 생긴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물과, 아, 일 번 온수죠. 온수와 클렌징 오일과 잘못된 섬유유연제와 정상 섬유유연제를 섞어서 나온, 어, 용액의 결과값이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일 번 온수도, 어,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대조군으로 놔둬야 하기 때문에 지금 남겨놓은 거지 잘 섞이지는 않았습니다. 얘보다도 오히려 가장 좋은 건 섬유유연제와 섬유유연제 두 가지를 같이 섞었을 때, 동일한 제품이에요. 이거 동일한 제품을 같이 섞었을 때 결과값이, 어, 가장 좋지 않았나 싶고, 클렌징 오일은 사실상, 어, 단가가 좀 비싸기 때문에 얘를 섬유유연제에 풀어서 사용하기에는 너무 좀 그렇죠. 아, 육안으로 볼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건 클렌징 오일이고, 특정한 물질과의 화학 반응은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섬유유연제 고유의 기능을 해칠 수 있는 화학 반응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 아마도 동일한 성능을 갖고 있는 섬유유연제와 섬유유연제의 조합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대 일로 풀었습니다. 일 대 일로, 그리고 이제 온수를 넣었죠. 온수를 넣은 가장 좋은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좀, 음, 계면활성제의 역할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갖고 시작한 실험이었는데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는 못해서 많이 아쉬운 실험이었고요. 네, 이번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집에서 꿀 빨고 싶은 홈스빠나였습니다.